새롭게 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니고 전에 거를 그 다 바꿔야 되는 시기인 거예요. 어, 새롭게 거듭날 수 있는 그 여정은 지금 일 년 반을 준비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거듭날 수 있는 시기이다. 그거를 누가 해주냐. 지금 현재 행성들을 보면 우리나라는 천해명이 해주고 있어요. 그 중에서도 특히 현재 그 앞전에 있잖아요. 차트를 계속 돌려보면 우리나라의 천왕성이 우리나라한테 지대한 공헌을 하고 있어요. 그거는 그 박근혜 정권도 넘어가면 나와요. 이 차트를 이렇게 돌려보면. 근데 지금 현재 보면 이미 이 그 저기 천왕성이 명왕성 스퀘어로 치고 태양 스퀘어로 치고 수성, 토성 다 스퀘어로 만나고 갔거든. 그래서 여기에서 많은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있는데 우리 작년 그러한 그 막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당시를 보면은요, 이 태양 계속 건드리고 있었거든. 태양. 그러니까 지금은 어쨌든 이렇게 바뀐 상태에서 마지막 여정을 지금 하고 있는 거지, 이 천왕성이. 그런데 이 천왕성뿐이 아니고 그동안 이제 외교적인 문제, 그리고 내부적인 문제, 요러한 부분들이 다 천해명이 지금 다 여러 가지 일들을 이렇게 발생하고 있는데, 우리는 항상 얘기했지만 천해명을 잘 알지 못하면 두려움의 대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잘 인식을 하면은요, 천해명은 우리를 새로운 차원으로 어, 저기 데려가기 위해서 온 행성이에요. 그러니까 이 어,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. 단지 준비되지 않은 사람한테는 두려운 거지, 요거가. 그래서 우리 transit의 그 스퀘어를 잘 해석해야 된다. 그래서 항상 transit의 그 저기 어, aspect 중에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스퀘어와 trine, 이 두 개가 진짜 어려워요, 해석이. 그 지금 여기 보면은 스퀘어 각도인데 스퀘어 각도적인 에너지는 들어올 것이다. 그런데 이러한 에너지를 두려워할 거냐? 두렵다라는 건 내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. 내가 준비된 사람은요, 그걸 갖다가 그 스퀘어 각도를 맞이해서 아, 내 잘못된 건 바꾸고 잘 됐다 싶으면은요, 더 단단하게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. 이렇게 보면은 아무튼 그, 그 장장 육 개월의 시간을 우린 정말 온 국민이 다들 힘들어 했을 것 같아. 저는 누구나 다.